민법총칙 제사 장 물건 제구십팔 조 물건의 정의. 본법에서 물건이라 함은 유체물 및 전기 기타 관리할 수 있는 자연력을 말한다. 제구십구 조 부동산, 동산. 일. 토지 및 그 정착물은 부동산이다. 이. 부동산 이외의 물건은 동산이다. 제백 조 주물, 종물. 일. 물건의 소유자가 그 물건의 상용에 공하기 위하여 자기 소유인 다른 물건을 이에 부속하게 한 때에는 그 부속물은 종물이다. 이. 종물은 주물의 처분에 따른다. 제백일 조 천연과실, 법정과실. 일. 물건의 용법에 의하여 수취하는 산출물은 천연과실이다. 이. 물건의 사용대가로 받는 금전 기타의 물건은 법정과실로 한다. 제백이 조 과실의 취득. 일. 천연과실은 그 원물로부터 분리하는 때에 이를 수취할 권리자에게 속한다. 이. 법정과실은 수취할 권리의 존속기간 일수의 비율로 취득한다. 제오 장 법률행위 제일 절 총칙 제백삼 조 반사회질서의 법률행위, 선량한 풍속, 기타 사회질서에 위반한 사항을 내용으로 하는 법률행위는 무효로 한다. 제백사 조 불공정한 법률행위, 당사자의 궁박, 경솔 또는 무경험으로 인하여 현저하게 공정을 잃은 법률행위는 무효로 한다. 제백오 조 임의규정. 법률행위의 당사자가 법령 중에 선량한 풍속, 기타 사회질서에 관계없는 규정과 다른 의사를 표시한 때에는 그 의사에 의한다. 제백육 조 사실인 관습. 법령 중에 선량한 풍속, 기타 사회질서에 관계없는 규정과 다른 관습이 있는 경우에 당사자의 의사가 명확하지 아니한 때에는 그 관습에 의한다. 제이 절 의사표시.
제백칠 조 진의 아닌 의사표시. 일. 의사표시는 표의자가 진의 아님을 알고 한 것이라도 그 효력이 있다. 그러나 상대방이 표의자의 진의 아님을 알았거나 이를 알 수 있었을 경우에는 무효로 한다. 이. 전항의 의사표시의 무효는 선의의 제삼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. 제백팔 조 통정한 허위의 의사표시. 일. 상대방과 통정한 허위의 의사표시는 무효로 한다. 이. 전항의 의사표시의 무효는 선의의 제삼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. 제백구 조 착오로 인한 의사표시. 일. 의사표시는 법률행위의 내용의 중요 부분에 착오가 있는 때에는 취소할 수 있다. 그러나 그 착오가 표의자의 중대한 과실로 인한 때에는 취소하지 못한다. 이. 전항의 의사표시의 취소는 선의의 제삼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. 제백십 조 사기, 강박에 의한 의사표시. 일. 사기나 강박에 의한 의사표시는 취소할 수 있다. 이. 상대방 있는 의사표시에 관하여 제삼자가 사기나 강박을 행한 경우에는 상대방이 그 사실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경우에 한하여 그 의사표시를 취소할 수 있다. 삼. 전 이항의 의사표시의 취소는 선의의 제삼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. 제백십일 조 의사표시의 효력 발생 시기. 일. 상대방이 있는 의사표시는 상대방에게 도달한 때에 그 효력이 생긴다. 이. 의사표시자가 그 통지를 발송한 후 사망하거나 제한능력자가 되어도 의사표시의 효력에 영향을 미치지 아니한다. 제백십이 조 제한능력자에 대한 의사표시의 효력. 의사표시의 상대방이 의사표시를 받은 때에 제한능력자인 경우에는 의사표시자는 그 의사표시로서 대항할 수 없다. 다만 그 상대방의 법정대리인이 의사표시가 도달한 사실을 안 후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.
제백십삼 조 의사표시의 공시송달. 표의자가 과실 없이 상대방을 알지 못하거나 상대방의 소재를 알지 못하는 경우에는 의사표시는 민사소송법 공시송달의 규정에 의하여 송달할 수 있다. 제삼 절 대리. 제백십사 조 대리행위의 효력. 일. 대리인이 그 권한 내에서 본인을 위한 것임을 표시한 의사표시는 직접 본인에게 대하여 효력이 생긴다. 이. 전항의 규정은 대리인에게 대한 제삼자의 의사표시에 준용한다. 제백십오 조 본인을 위한 것임을 표시하지 아니한 행위. 대리인이 본인을 위한 것임을 표시하지 아니한 때에는 그 의사표시는 자기를 위한 것으로 본다. 그러나 상대방이 대리인으로서 한 것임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때에는 전조 제일 항의 규정을 준용한다. 제백십육 조 대리행위의 하자. 일. 의사표시의 효력이 의사의 흠결, 사기, 강박 또는 어느 사정을 알았거나 과실로 알지 못한 것으로 인하여 영향을 받을 경우에 그 사실의 유무는 대리인을 표준하여 결정한다. 이. 특정한 법률 행위를 위임한 경우에 대리인이 본인의 지시에 좇아 그 행위를 한 때에는 본인은 자기가 안 사정 또는 과실로 인하여 알지 못한 사정에 관하여 대리인의 부지를 주장하지 못한다. 제백십칠 조 대리인의 행위능력. 대리인은 행위능력자임을 요하지 아니한다. 제백십팔 조 대리권의 범위. 권한을 정하지 아니한 대리인은 다음 각 호의 행위만을 할 수 있다. 일. 보존행위. 이. 대리의 목적인 물건이나 권리의 성질을 변하지 아니하는 범위에서 그 이용 또는 개량하는 행위. 제백십구 조 각자 대리. 대리인이 수인인 때에는 각자가 본인을 대리한다. 그러나 법률 또는 수권행위에 다른 정한 바가 있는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. 제백이십 조 임의대리인의 복임권. 대리권이 법률행위에 의하여 부여된 경우에는 대리인은 본인의 승낙이 있거나 부득이한 사유 있는 때가 아니면 복대리인을 선임하지 못한다.
제백이십일 조 임의대리인의 복대리인 선임의 책임. 일. 전조의 규정에 의하여 대리인이 복대리인을 선임한 때에는 본인에게 대하여 그 선임 감독에 관한 책임이 있다. 이. 대리인이 본인의 지명에 의하여 복대리인을 선임한 경우에는 그 부적임 또는 불성실함을 알고 본인에게 대한 통지나 그 해임을 태만한 때가 아니면 책임이 없다. 제백이십이 조 법정대리인의 복임권과 그 책임. 법정대리인은 그 책임으로 복대리인을 선임할 수 있다. 그러나 부득이한 사유로 인한 때에는 전조 제일 항에 정한 책임만이 있다. 제백이십삼 조 복대리인의 권한. 일. 복대리인은 그 권한 내에서 본인을 대리한다. 이. 복대리인은 본인이나 제삼자에 대하여 대리인과 동일한 권리 의무가 있다. 제백이십사 조 자기계약 쌍방대리. 대리인은 본인의 허락이 없으면 본인을 위하여 자기와 법률행위를 하거나 동일한 법률행위에 관하여 당사자 쌍방을 대리하지 못한다. 그러나 채무의 이행은 할 수 있다. 제백이십오 조 대리권 수여의 표시에 의한 표현대리. 제삼자에 대하여 타인에게 대리권을 수여함을 표시한 자는 그 대리권의 범위 내에서 행한 그 타인과 그 제삼자 간의 법률행위에 대하여 책임이 있다. 그러나 제삼자가 대리권 없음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. 제백이십육 조 권한을 넘은 표현대리. 대리인이 그 권한 외의 법률행위를 한 경우에 제삼자가 그 권한이 있다고 믿을 만한 정당한 이유가 있는 때에는 본인은 그 행위에 대하여 책임이 있다. 제백이십칠 조 대리권의 소멸사유. 대리권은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유가 있으면 소멸된다. 일. 본인의 사망. 이. 대리인의 사망, 성년후견의 개시 또는 파산.
제백이십팔 조 임의대리의 종료. 법률행위에 의하여 수여된 대리권은 전조의 경우 외에 그 원인된 법률관계의 종료에 의하여 소멸한다. 법률관계의 종료 전에 본인이 수권행위를 철회한 경우에도 같다. 제백이십구 조 대리권 소멸 후의 표현대리. 대리권의 소멸은 선의의 제삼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. 그러나 제삼자가 과실로 인하여 그 사실을 알지 못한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. 제백삼십 조 무권대리. 대리권 없는 자가 타인의 대리인으로 한 계약은 본인이 이를 추인하지 아니하면 본인에 대하여 효력이 없다. 제백삼십일 조 상대방의 최고권. 대리권 없는 자가 타인의 대리인으로 계약을 한 경우에 상대방은 상당한 기간을 정하여 본인에게 그 추인 여부의 확답을 최고할 수 있다. 본인이 그 기간 내에 확답을 발하지 아니한 때에는 추인을 거절한 것으로 본다. 제백삼십이 조 추인. 거절의 상대방. 추인 또는 거절의 의사표시는 상대방에 대하여 하지 아니하면 그 상대방에 대항하지 못한다. 그러나 상대방이 그 사실을 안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. 제백삼십삼 조 추인의 효력. 추인은 다른 의사표시가 없는 때에는 계약 시에 소급하여 그 효력이 생긴다. 그러나 제삼자의 권리를 해하지 못한다. 제백삼십사 조 상대방의 철회권. 대리권 없는 자가 한 계약은 본인의 추인이 있을 때까지 상대방은 본인이나 그 대리인에 대하여 이를 철회할 수 있다. 그러나 계약 당시에 상대방이 대리권 없음을 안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. 제백삼십오 조 상대방에 대한 무권대리인의 책임. 일. 다른 자의 대리인으로서 계약을 맺은 자가 그 대리권을 증명하지 못하고 또 본인의 추인을 받지 못한 경우에는 그는 상대방의 선택에 따라 계약을 이행할 책임 또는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.
이. 대리인으로서 계약을 맺은 자에게 대리권이 없다는 사실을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때 또는 대리인으로서 계약을 맺은 사람이 제한 능력자일 때에는 제일 항을 적용하지 아니한다. 제백삼십육 조 단독행위와 무권대리. 단독행위에는 그 행위 당시에 상대방이 대리인이라 칭하는 자의 대리권 없는 행위에 동의하거나 그 대리권을 다투지 아니한 때에 한하여 전 육 조의 규정을 준용한다. 대리권 없는 자에 대하여 그 동의를 얻어 단독행위를 한 때에도 같다.